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자, 이 시간에 오 강 시간인데요. 오늘은 로보틱스 divide에 대해서 여러분 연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robotics, robotics divide라고 하는 것은 직역하면 로봇공학의 어떤 격차를 말합니다. 자, 이 이야기는 이제 로보트가, 사람들이 만든 로보트가 등장으로 인해서 이런 빈부격차가 심해지는 것을 우리는 robotics divide라는 용어인데요. 이런 것들이 지금 신종 용어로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로보트는 누가 만드는 겁니까? 사람이 만드는 거지요. 그러나 이제는 어, 로보트가 이런 공장에서만 어, 일을 하는 게 아니죠. 현재 우리나라도 이런 자동차 공장에서는 로보트들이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서비스 업종에서도 그 인간의 노동을 대신해서 로보트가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로보트로 인해서 비용은 줄어들겠죠. 기업 입장에서는 많은 비용이 줄어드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이윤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거지요. 그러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람의 일자리를 뺏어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생계에 위험하다는 것을 우리는 아, 이런 우려가 점차적으로 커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지할 때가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지구촌 산업화 시장은 날로 날로 아, 바뀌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로보트가 이 생산시장뿐만 아니라 서비스 산업까지도 로보트가 일을 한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인간들이 할 수 있는 일자리를 뺏어가는데 과연 세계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고, 그런 세계에서 그런 그 특히 어, 이 로보트가 이 자동차가 말이죠. 무인 자동차가 이천십 년도에 구글에서 개발했잖아요. 그러한 무인 자동차를 통해서 어, 사고가 줄어들면은 어떠한 기업이 피해를 볼까요? 보험회사에서는 막대한 피해를 볼 겁니다. 그래서 이런 robotics divide의 현상이 이루어지면 어떠한 영향력이 있고, 또 이런 경, 미국에 있는 각종 세계 경제학자라든가 기업들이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에, 이제 이렇게 무인 자동차가 생기니까요. 차량과 차량 간의 어, 그런 그 간격을 어, 무인 자동차가 이제 로봇이 인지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무인 자동차가 속도를 조절해서 운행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무인 자동차가 마 지구촌에 많이 증가한다면 누가 타격을 받을까요? 이 자동차 보험회사가 막대한 소비의 수요가 급감할 우려가 있을 것이다. 예, 염려하고 있는 거지요. 이것은 미국의 삼 대 보험회사입니다. 미국의 삼 대 보험회사 이름이 뭐냐면은요, 어, 신시내티 파이낸셜입니다. 신시내티 파이낸셜이라고 하는 미국의 보험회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자동차, 무인 자동차에 센서가 이제 부착된 무인 자동차가 증가하게 되면 이런 자동차 보험의 어, 수요가 급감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미국의 보험회사들이 상당히 어, 우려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영국의 보험회사가 있어요. 가디언즈라고 하는 가디언즈라고 하는 영국의 보험회사입니다. 영국 보험회사. 이 가디언즈라고 하는 영국의 보험회사에서는 무엇을 걱정하고 있느냐? 이제는 운전 미숙이나 졸음운전, 음주운전 등 인간들의 부주의 덕분에 보험회사에서 많은 돈을 벌여왔는데 이제는 무인 자동차로 인해서 기업의 이런 보험회사들은 큰 재앙이 올 것이다. 보험회사들은 이러한 큰 재앙이 올 것이다. 왜? 교통사고가 줄어들면 결과적으로 자동차 부품업계도 큰 타격을 입게 되고 자동차 수리업계뿐만 아니라 자동차 부품업계도 큰 타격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이 미국에 있는 엠아이티 경제학과 교수가 있습니다. 데이비드 오터라는 교수가 이런 얘기했습니다. 이제는 로봇과 자동차 기술은 아무 일자리나 닥치는 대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는 자동차, 휴대전화 같은 첨단 제조업이나 이제는 법률 서비스, 이런 로펌 회사에서 어, 전문 그 변호사들이 어, 대법원 판례를 찾아봐야 되는데 이러한 대법원 판례나 또 어, 이런 회사 공인회계사 사무실에서 경리들이 할 일들을 이제는 로봇가 한다는 것입니다. 법률 서비스, 경리, 회계 등 중산층 일자리가 타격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데이비드 오터 엠아이티, 엠아이티 경제학과 교수가 이 얘기했는데요. 현재 미국에서는요, 이 로펌에서도 말이죠, 이런 그 판례를 찾는 것은 로봇들이 현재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법률 전문가들도 이제는 타격이 일에 타격이 온다는 사실이고요. 또 그런 회계법인, 공인회계사 회계법인 그런 데서도 이런 경리 업무를 로봇가 직접 장부를 기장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미국의 이런 정보기술 어, 컨설팅 업체가 이런 얘기했습니다. 미국의 그 가트너라고 하는 미 정보기술 그 컨설팅 회사인데요. 로봇과 인공지능, 자동화로 향후 십 년 이내에 전 세계적으로 일자리가 삼분의 일가량이 줄어들 것이다. 자, 이제는 저성장 시대이면서도 이런 로봇가 등장하니까 우리 인간들이 편하게 살 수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이제 일자리가 줄어든다는 거에 대해서 큰 심히 걱정이 되겠습니다. 어, 영국에 있는 옥스퍼드 대학에서는요, 향후 이십 년 내에 현재 일자리 절반이 기계로 대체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영국의 옥스퍼드에 있는 대학에 있는 교수들이 앞으로 전 세계 이십 년 안에 아, 로봇가 시장이 활성화되면 어, 사람들이 하는 일자리가 절반이 줄어들 것이다. 참 아, 걱정이 되네요. 에, 결과적으로 또 미국에 있는 타일러 어, 코엔이라고 하는 조지 메이슨대 경제학과 교수는 이런 얘기했습니다. 로봇 공학의 발달로 인하여 미국의 소득계층은 상위 구십 퍼센트가 상위, 아니 상위 십 퍼센트와 상위 십 퍼센트와 하위 구십 퍼센트로 양분될 것이다. 그 이유는 로봇의 발전을 주도할 수 있는, 그러니까 로봇이 일할 수 있는 그 로봇 발전을 주도하는 사람 상위 십 퍼센트는 고임금을 누리겠지만 나머지 하위 구십 퍼센트는 로봇의 일자리를 빼앗겨 역시 저임금으로 내몰릴 것이다. 이렇게 타일러 코엔이라고 하는 조지 메이슨대 경제학과 교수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또한 에, 데이비드 오터 엠아이티 경제학과 교수는 이런 얘기했습니다. 이제 경제학자들이 걱정하는 것은 이런 로봇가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로봇이 불평등을 심화시킨다. 인간의 불평등을 심화시킨다는 겁니다.
인간의 불평등을 심화시킬 것이다. 그래서 미국에서 지난 아, 지금 이천십오 년이니까 이천 년도부터 지금까지 이천십오 년 약 십오 년 동안 임금 상승이 정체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빈부격차가 확대된 이유 중에 하나는 로봇과 자동차 때문이라고 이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도 뉴욕에서도 있는 저임금자들이 아, 최저임금을 아, 임금 올려달라고 이런 데모를 하는 것도 우리가 여러 번 많이 봤을 겁니다. 이제는 아, 과거에 아이티 혁명이 확산될 때는 그런 아이티를 제대로 활용한 계층은 역시 소득이 늘어났지만 아이티를 잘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은 소득이 줄어든 것만은 사실입니다. 앞으로 robotics divide로 인해서 이걸 잘 활용하는 사람들은 상위 십 퍼센트 되겠고, 이것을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은 하위 구십 퍼센트는 저임금에서 헤맬 것이고, 그리고 일자리가 대대적으로 줄어들 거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런 정보격차라는 게 뭡니까? 정보격차. 아, digital divide죠? Digital divide. 이게 바로 뭐냐? 저, 디지털 시대는 이런 정보 격차가 지금도 많이 생기고, 생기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이런 인터넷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사람도 있지만 인터넷 활용을 못해서 점점점 수익이 이런 오프라인이라든가 전통시장들이 자꾸 수입이 줄어든 것들이 바로 이런 digital divide 때문에 해당한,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아, 신종용어입니다. Digital divide에서 이제는 로보틱스입니다. Robotics divide. 바로 이것은 로봇으로 인해서 로봇공학 격차라고 하는 것은 로봇가 사람 대신에 이런 공장뿐만 아니라 서비스 업종에서도 인간의 노동력을 대신하기 때문에 로봇으로 인해서 많은 비용은 줄어들지만 사람의 일자리는 빼앗겨 생계를 위협할 수 있다는 그러한 것들이 robotics divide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아, 얻을 수가 있을까요? 많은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 아, 이런 트렌드에 따라서 시대 환경과 사회 환경 변화에 따라서 우리 인간도 적응을 해야만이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감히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robotics divide, 로봇 공학 격차에 대해서 학습해 봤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